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어떤 누군가와 만난 후에 이별을 맞이하게 되는 순간이나 혹은 이별 중에 계시다면 꼭 한 번은 또 들어보면 좋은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송송님이 이런 말을 해요. 여자들은 마음이 영이든 오십이든 헤어지자고 하고 남자들은 영일 때까지 헤어지자고 안 한다는 말이 맞는 말인가요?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그 질문은 애초에 질문 자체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그런 말은 들어봤죠. 헤어지자라고 이야기를 한 뒤 여자는 선폭풍이 오고 그 뒤에 시간이 지나서야 남자는 후폭풍이 온다는 말 있잖아요. 보편적으로 통용되는 이러한 말처럼 여자들은요, 본인이 이별을 얘기할 때까지 분명히 딱 하나의 기준이 존재해요. 내가 이 사람과 헤어지는 게 더 힘들까? 아니면 이 사람과 만나면서 그래도 힘듦을 겪는 게 차라리 나을까? 근데 생각보다 남자들은요, 단순해요. 본인이 이별을 생각하는 그 순간이 되었을 때 고민을 해요. 고민을 하는데 그게 어떤 고민을 하냐면은 내가 감당 가능한 수준에 대한 고민을 해요. 제가 영상에서 한번 일전에 말씀을 드리길, 대부분의 남자들이 이별을 말할 수밖에 없게 되는 가장 베스트 순위 일 순위의 케이스가 연애가 일처럼 느껴지는 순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들이 남자친구에게 어떤 상황에서 힘들게 하는지는 몰라요. 뭐 연락을 잘해달라고 부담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술을 먹지 말라고 그 남자를 통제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우리가 관계를 하면서 지나친 반복과 갈등의 다툼 속에서 자존심 때문에 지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중 무엇이 됐든 남자의 입장에서만 생각을 해보면 본인이 계속해서 감당을 할 수 있는 그 할당량이라는 게 계속 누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연애를 하면 할수록 여자들의 입장에서는 그래요. 뭐 연애라는 건 다 서로가 맞춰가는 과정 아니냐. 그러니까 나도 오빠 위해서 이런 거 내가 포기하고 맞춰가잖아. 근데 오빠는 날 위해서 왜 그렇게 못해줘? 근데 이러한 심리가 내가 널 위해 져주는 만큼 너도 날 위해 져주고 맞춰줘라라는 자존심에 지나지 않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자의 입장에서 들었을 땐 부담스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어떤 이별을 맞이하는 루트가 이런 말이 꼭 포함이 되더라고요. 우리 시간을 좀 갖는 게 낫지 않을까? 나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잘 모르겠어. 내가 지금 여유가 너무 없는 것 같아. 만약 여러분들의 남자가 이 말을 했다면 본인의 임계점에 지금 도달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임계점에 도달했다고 해서 그 즉시 이별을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언제 딱 이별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되냐면 이게 반복될 것 같다라는 딱 하나의 확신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본론으로 돌아와서 궁극적으로 알아야 되는 이야기는 이러한 거예요. 두 가지 상황을 전제로 둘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별 중에 있거나, 그리고 두 번째는 이미 이별을 하셨거나. 만약 이별 중에 있다면 무조건 제발 일단 시간을 두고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 다 잡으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핵심은 애초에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마음의 욕심 때문에 그 사람은 시간이 필요한 사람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되려 내 마음의 욕심대로 상대방을 붙잡는 게 아니라 그저 시간을 좀 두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이 한 번을 붙잡아 봤었더라면, 몇 차례 붙잡아 봤었더라면 여러분들이 그 상대방을 붙잡는 방법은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반복될 것 같지 않다고 느끼게 만들어줄 수 있는가, 그것들을 고민하셨으면 좋겠어요. 말은 달라지더라도 결국 형식이나 태도가 비슷하다고 느껴진다면 그 사람 입장에선 당연히 똑같다라고 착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되려 내가 좀 적극적으로 잡았었더라면 시간을 두고 붙잡는다던가, 아니면 갑자기 전화를 한다던가, 혹은 또 아니면 다른 방법들을 동원을 해서 그 전과는 다른 방법으로 붙잡아 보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에서 재회를 좀 더 현실적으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상대방을 어떻게 붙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을 이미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둔 게 있어요. 그걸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그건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